어, 십 번부터 볼게. 자, a가 영보다 작을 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래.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너네가 좀 헷갈릴 만한 건데, 근데 이제 잘 좀 따져봐야 돼. a가 음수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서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a는 여기 마이너스 일 곱해봐야 어차피 영이니까 어, 영이고, 그 다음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어떻게 돼? 바뀌겠지, 그지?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a라는 것 자체는 양수라고 생각하면 돼. 맞지? 그럼 이게 양수니까 양변을 얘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지, 그지? 마이너스 a가 통째로 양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있다고 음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하지? 어. 그럼 마이너스 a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주면서 a분의 일. 뭐 그냥 이게 답이겠지. 됐어? 그 다음 십일 번. 자, 십일 번 부등식의 해가 저렇게 나온대. 일단 뭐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팔 엑스가 a 넘기면 마이너스 a보다 작다라가 나올 거고, 마이너스 팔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겠지. 음수로 나눴으니까. 그럼 팔분의 a로 되지. 마이너스 플러스 되면서. 그럼 요게 이제 이거의 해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 그럼 결국 이 두 놈이 같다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맞아? 그럼 팔분의 a가 마이너스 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십육이겠지. 됐어? 그 다음 십삼 번. 자, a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을 때 부등식의 저걸 풀래. 자, 해볼게. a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는 얘기인데, 이거 일단 냅둘게, 그냥 이대로. 그리고 나서 x 넘기고 한번 해볼게. 사 엑스 넘기면 마이너스 사 엑스에다가 그 다음에 십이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나오잖아. 맞아? 그럼 여기서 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에 a 플러스 사에 x 이렇게 써도 되나? 아, 이렇게 하면 헷갈리나? 이렇게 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마이너스를 곱해볼게. 자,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얘는 에이엑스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 부등호 방향 바뀌고, 바뀌고 그 다음 플러스 십이, 그 다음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나올 거고, 맞지? 그 다음 x로 묶어주면 a 플러스 사에 x가 어, 십이 플러스 삼 에이보다 크다라는 게 나오겠지. 그럼 이제 a 플러스 사로 양변을 나눠줄 거 아니야. 맞지? 이걸 풀어야 되니까. 그러면 a 플러스 사로 나눌 건데 a 플러스 사가 영보다 커, 작아?
A 플러스 사가 작지? 이 음수잖아. 왜냐면 얘가 영보다 작다며. 처음 문제에서 나왔으니까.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바뀌겠지? 어, 음수로 나눈 거니까. 그럼 이렇게 바뀔 거고, 얘는 이제 자리만 좀 바꿔보면 삼 에이 플러스 십이라고 표현이 가능한데, 근데 요 놈은 이제 분자를 내가 삼 곱하기 a 플러스 사라고 표현해도 괜찮지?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이거 약분 가능하지? 그래서 답은 x가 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그 다음 십오 번. 자, 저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삼, 사분의 삼보다 크다 할 때 밑에 있는 걸 풀래. 자, 일단 이것도 풀어볼게. A 플러스 b의 x, 그 다음에 나머지 거 넘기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이렇게 나올 거고, 양변을 이제 a 플러스 b로 나눠야지. 나눠서 풀어봐야 되는데, 근데 일단 a 플러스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몰라. 모르는 상태에서 나눠보면 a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거의 해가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잖아. 이걸 풀었을 때, 그러니까 이걸 풀었을 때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지금 부등호 방향이 원래 이쪽이 오른쪽이 더 크다라고 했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왼쪽이 크다라는 거는 방향이 바뀌었다는 얘기지, 이렇게. 맞지? 그럼 방향이 바뀌었다는 거는 a 플러스 b로 나눴을 때 방향이 바뀐 거니까 a 플러스 b가 일단 음수라는 건 확인할 수 있지. 그렇지? 일단 이렇게 생각해볼게. 그리고 이 결과랑 이 결과가 같아야 되니까 이 두 놈이 같다라고 해서 식을 좀 세워볼게. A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라고 하고, 어, 곱해볼까? 뭐 일단 요 마이너스는 뭐 밑에다 줄게. 밑에다 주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게 같다라고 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은 팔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나오지. 그럼 삼 에이 넘기면 팔 에이에서 삼 에이 빼면 오 에이, 그 다음 십이 비 넘기면 십오 비니까 오로 약분해서 a는 삼 비라는 게 하나 나오지. 일단 요런 식이 하나 나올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저 부등식 a 마이너스 이 비의 x, 그 다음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b는 영보다 작다. 요 부등식을 풀어보래. 자, 그럼 이것도 똑같이 일단 나머지 x 있는 거 말고는 나머지는 다 넘겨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로 이항을 하고, 양변을 이제 이걸로 나눌 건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 그치? 얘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거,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이제 앞에서 구했던 이거랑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야. 그럼 생각을 해봐. 어, 일단 A가 삼 비랑 똑같아. 그리고 둘이 더해서 음수래. 그럼 A하고 B는 둘 다 뭐란 얘기야?
음수란 얘기 아니야? 맞지? 어, 둘이 더해서 음수이면서 A랑 삼 비랑 같대. 지금 이 둘이 부호가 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A, B 둘 다 음수란 얘기야. 그럼 A랑, A 대신에 삼 비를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보면, 여기다도 마찬가지. 삼 비를 각각 대입하면 삼 비 마이너스 이 비의 x, 그 다음 마이너스 삼에 삼 비, 그 다음 플러스 b. 자, 계산 한번 해볼게. 그럼 요 계산하면 bx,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구 비에다가 팔 비 이렇게 나오네. 맞아? 그럼 이 상태에서 양변을 b로 나눠야 풀리는데, 그럼 b로 나눌 건데 b는 아까 음수라며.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 그지? 그래서 b분의 마이너스 팔 비 이렇게 나오면서 bb까지 약분해버리면 어, 요런 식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게 답이겠지. 그래서 음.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십칠 번. 얘도 이제 같은 방법이야. 이게 거의 똑같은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 <clears throat> 이것도 처음 주어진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나온대. 그럼 일단 이것도 풀어보면 나머지 다 넘겨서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라고 할게. 그리고 양변을 a 마이너스 b로 나눠주면은 어, 부등호 방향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또 모르지. a 마이너스 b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요건데, 근데 이거의 결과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나왔다고 했으니까 마찬가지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야겠지. 맞지? 그러면 또 이제 앞에 있는 요 a 마이너스 b로 나눴을 때 바뀌었다는 얘기가 a 마이너스 b는 음수다라는 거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요 놈이랑 요 놈이 결과가 같아야 되니까 뭐 a 마이너스 b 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해서 양변에 이걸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되면서 넘겨서 정리 좀 해볼게. 마이너스 a에다가 마이너스 삼 비 나오네. 그래서 a는 삼 비라는 게 또 나오네. 이렇게. 맞지? 음, 이렇게. 그리고 음. 그러면은 어찌 되나? 아, 일단 이렇게 냅둘게. 요거랑 요거 일단 요거 가지고 일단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 풀어보라 했으니까 해보자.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비엑스니까 요거 넘기고 이거 넘길게. 그럼 이거 넘겨보면 에이엑스 그 다음 플러스 비엑스 얘가 이 에이 플러스 비보다 크다라고 나오지. 맞지? 그럼 이거 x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에 x 그 다음에 이 에이 플러스 b 나오고, 양변을 a 플러스 b로 나눌 건데, 근데 그거 하기 전에 마찬가지 a 대신에 삼 비를 좀 대입을 해볼게. 문자를 아까처럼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전부 삼 비를 대입을 하면 삼 비 플러스 b의 x에다가 그 다음에 삼 비 대입하면 육 비 플러스 b 나오지. 그래서 계산하면 사 비엑스가 칠 비보다 크다라는 게 나오네. 그리고 이제 사 비로 나눌 건데 마찬가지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야 부등호 방향을 결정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요걸로 똑같이 해볼게. 자, a 대신에 삼 비 여기 똑같이 대입을 해보면 삼 비 마이너스 b가 음수래. 그러면 이 비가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b가 음수란 얘기지. 맞지? 그러면 사 비로 나눴을 때 음수로 나눈 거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겠지. 그리고 비비까지 약분해버리면 x는 사분의 칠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오지. 그래서 음. 그 다음에 십팔 번 한번 볼게. 십팔 번 부등식 삼분의 이 x 플러스 a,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이게 해가 이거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일단 앞에 분수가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그 육을 곱해서 정수로 만들고 계산을 좀 해볼게. 여기다 육 곱하면은 사가 나오지. 그리고 사까지 같이 분배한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육 곱하면 삼에다가 앞에 뒤에 있는 것까지 분배하면 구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네. 그리고 구 엑스 넘기고 사 에이 넘기면 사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가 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육보다 크니까 <coughs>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양변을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오분의 사 에이 플러스 육이라 쓸 수 있지. 마이너스까지 다 정리하면. 맞지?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그림을 좀 그려서 오분의 사 에이 플러스 육보다 작다 했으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이 범위 안에 자연수가 없다는 얘기는 자연수의 시작이 얼마냐? 너네 자연수의 처음이 얼마야? 일이잖아, 일. 그럼 일은 어디에 있다는 얘기야? 여기서 일이 어디 있어야 돼? 응? 오른쪽, 그치? 여기 있어야지. 맞지? 어, 여기 있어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얘, 얘가 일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얘가 일보다 작다란 얘기지. 맞아? 어. 그럼 요걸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 같아도 되나? 안 돼? 같아도 돼? 상관없지. 같아도. 얘가 일이 된다고 해도 어차피 이게 지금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일이 된다고 하면. 그럼 이 범위 안에 일이 포함돼, 안 돼? 안 되잖아. 일을 어차피 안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럼 요걸 이제 풀어주면 되지. 그 양변에 오 곱하면 사 에이 플러스 육은 오 이하니까 육 넘기면 사 에이가 마이너스 일 이하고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하다. 뭐 이게 답이겠지.
그 다음에 십구 번. 얘도 뭐 같은 내용이지. 오히려 더 쉬운데? 방금 거보다. 식이 더 쉬운 것 같아. 얘가 x 마이너스 k 이상이래. x 넘기면 바로 계산할게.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 넘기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육. 그래서 삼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삼분의 k 플러스 육이라고 할 수 있고, 자, 이번에도 그림을 똑같이 그려보면 삼분의 k 플러스 육 이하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또 만족하는 자연수가 없다고 했으니까 일이 또 이쪽에 있어야지. 그지? 그럼 얘가 얘보다 작은 건 확실하고, 같아도 되나? 이번엔 안 되지. 그지? 이번엔 저 색칠이 됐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일이 된다고 하면 일을 포함해서 자연수가 생기니까 이대로 풀어야지, 이대로. 그래서 요거 양변에 삼 곱하면 k 플러스 육이 삼보다 작으니까 k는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뭐 이게 답이겠지. 음, 방금 거랑 똑같지. 그 다음 이십일 번. 자, x가 자연수일 때 부등식 이 엑스 플러스 일이 a보다 작다. 요거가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이 일, 이, 삼이래. 자, 일단 이거 풀어보면 이엑스가 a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x는 이분의 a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라고 해서 방금 그렸던 것처럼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찍고 얘가 작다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요 안에 들어가는 자연수가 일, 이, 삼이래. 그지? 참이 되게 하는 자연수가 일, 이, 삼이라 했으니까. 그럼 여기에 일 있고 여기 이 있고 여기 삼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사는 이쪽에 있어야지, 그지? 맞지? 일, 이, 삼만 있어야 되니까. 그럼 결국 얘가 이거보단 크고 이거보단 작다는 얘기잖아. 사이에 있다는 얘기는. 맞지? 그럼 마찬가지로 삼보다 크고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 그 다음에 사보다 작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등호를 한번 붙여보면 얘가 얘랑 같아도 되나? 안 되지. 왜냐면 얘랑 얘랑 같아버리면은 지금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돼버릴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만족하는 자연수는 일, 이밖에 없지. 삼을 포함 안 하니까. 그지? 근데 삼을 포함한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같으면 안 되겠지, 얘랑. 그럼 얘랑 같은 건 상관없겠지. 사를 어차피 포함 안 하니까 같아도 이렇게 되니까. 맞지? 그러니까 여기에만 등호를 붙여주면 되겠지. 그럼 요거는 전체적으로 이를 곱해서 육보다 크고 팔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일 더하면 칠보다 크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게 답이겠지. 음. 그 다음에 자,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값 중에 양의 정수가 정확히 세 개 있대. 자, 이것도 같은 말이지. 지금 같은 경우는 x 뭐 풀 게 없지. 그냥 이 에이 플러스 일보다 작다 했으니까 이런 그림인데, 양의 정수, 만족하는 양의 정수 세 개라는 건 또 일, 이, 삼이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여기 또 사가 있다는 얘기고. 그럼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하면 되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라고 하고 등호 붙은 건 얘밖에 없잖아.
맞지? 음. 그럼 요거 이제 전체적으로 일을 빼주면 이보다 크고 이에이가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로 나눠주면 일보다 크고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 구할 수 있고. 자, 이때 방정식 저걸 만족하는 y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 음. Y 값을. 어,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저기서 a만 냅두고 다 나머지를 다 넘기면 오 마이너스 삼 와이 아니야? 맞아? 그지? 그럼 a 범위 알고 있으니까 a 대신에 이거 그대로 대입하면 되잖아. 맞지? 그대로 대입하면 일보다 크고 오 마이너스 삼 와이가 그 다음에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건데, 자, 여기서 이제 y 범위 구하면 되지. 그럼 전체적으로 일단 오를 빼야지. 그지? 오를 빼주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에, 오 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인가? 뭐 이렇게 나오겠네. 이분의 십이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삼분의 사, 그 다음에 어, 육분의 칠 뭐 이렇게 나오겠네. 음, 그럼 답이 그냥 이거지. 음. 음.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자, 요거는 오히려 방금 전에 했던 그거, 이거 말고 그 전 거네. 전전 문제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것도 그냥 바로 넘겨서 해볼게. 삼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x, 그 다음 a 이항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까지 곱하면 a 플러스 사 이하니까 이것도 그림 그려보면 a 플러스 사 이하라는 범위는 대충 이런 그림이 나올 거 아니야. 자연수 세 개래. 또 일, 이, 삼 있으면 되지. 어, 사 있고. 아까랑 똑같지. 음, 넣어갈게. 그 다음 이십오 번. 자, 일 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최대값이 일이래. 자, 이것도 마찬가지 풀어볼게, 일단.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있고 우변에 x 마이너스 x로 넘기고 그 다음에 삼 에이에서 오 넘기면 이렇게 나올 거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삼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라는 게 나오고, 그리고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것도 그림 좀 그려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오인데 얘보다 작다라는 그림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여기서 정수 x의 최대값이 일이라는 거는 일이 여기 있다는 얘기지. 맞지? 요 범위에 있는 애들 중에 정수 x, 정수가 제일 큰 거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그림이잖아. 그러면 당연히 이는 여기 있겠지. 맞지? 음. 그러면 이거랑 이거 사이란 얘기인데 얘 같아도 되나? 안 되지. 그치? 그 여기가 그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같으면 안 되고, 얘는 같아도 상관없지. 그 요거 풀면 되지 그냥. 맞지? 음. 여기서 마이너스 삼 곱하고 오 넘긴 다음에 삼 전체로 나누면, 나누면 되잖아. 음. 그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지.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자, 이건 부등식이 서로 같대. 일단 왼쪽 부등식 그냥 풀어볼게. 이것도 그냥 풀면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삼 엑스에다가 영 이상. 그럼 x는 영 이하 나오네. 그 다음 두 번째 거 마이너스 사 엑스. 아이고, 요거 우변에 정리 먼저 해야겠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요거 넘기면은 마이너스 x에다가 얘 넘기면 육 마이너스 a, 마이너스까지 곱해주면 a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럼 이게 이제 같으려면 a가 얘가 영 돼야 되니까 a 값은 육이지 뭐. 됐어? 음, 뭐 어려운 거 아닌데.